오늘은 우리의 그 마음을 잘 지키는 법, 마음을 관리하는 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오늘 그 설교 제목이 마음을 지켜라! 그렇죠? 그럼 마음을 관리하는 것, 마음을 잘 지키는 게 뭘까요? 우리는 몸은 아주 민감하게 관리를 합니다. 목사님이 요새 병원 갔더니 한 소리 크게 들어가지고 큰일 났다고 당신 이대로 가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헬스클럽에 등록을 했습니다. 일주일 됐습니다. 지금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근육통 때문에 아파 죽겠습니다. 이 운동 막 상체 운동, 하체 운동 하느라고 지금 계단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요. 지금 요새 근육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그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몸이 안 좋다 그러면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바로 병원 가죠. 눈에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 조그만한 가시가 하나 손에 박혀도 아, 이거 아프다고 엄마 이거 빼달라고 막 징징 짜대는 게 우리죠. 그죠? 우리는 몸은 아주 그렇습니다. 온 몸의 관심이 거기에 집중해요. 여러분, 이는 이제 다 갈았나요? 이제 중학교가 되면 이제 이는 다 빠지나요? 이제 유치가 다 빠지나요? <laughs> 충치 생긴 친구들 있죠. 충치 생기면은 어디 하나가 이가 썩어가지고 충치가 생기면은 하루 종일 거기에 신경이 쓰입니다. 막 혓바닥으로 만져보면 막 구멍이 막 이따만한 것 같고 막 하루 종일 신경 쓰여요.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구멍 요만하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온 신경이 거기에 다 쏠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빨리 해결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 게 우리죠. 또 그렇게 아픈 게 아니라도 몸이 좀 피곤하면 쉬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아, 오늘 피곤이 도대체 풀리지 않는데 그럼 병원 가고 약국 가서 약도 사다 먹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아예 몸에 이상이 생기기 전에 이상이 생길까봐 운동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몸에는 그렇게 많은 관심을 보이는데 우리의 마음에는 그런 관심을 보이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이 조금 아프거나 마음이 건강하지 않거나 마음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그래도 거기에 제대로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거죠. 걱정을 안 해요. 근데 오늘 우리 성경 같이 읽은 성경을 보니까 이 잠언의 지혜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23절에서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신경 써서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지켜야 될 것 중 모든 것 중에서 더욱 마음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게 여러분의 스펙을 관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는 게 무슨 학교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3절 읽습니다. 시작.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왜 마음을 지켜야 된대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생명의 근원이, 그러니까 사느냐 죽느냐가 이 마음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죽을 거라는 거죠. 반대로 마음을 잘 가꾸고 잘 간직하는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된다는 뜻이죠. 그럼 마음이 황폐해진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이 황폐해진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얼굴에 늘 인상이 가득해요. 아, 그렇지. 옆에 있는 사람이 그러죠. 아, 쟤는 집도 잘 사는 것 같고 돈도 많은 것 같은데 왜 맨날 인상 쓰고 다녀? 이러는 거예요. 마음이 황폐해진 사람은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서 흠을 발견해. 흠을 찾아내. 그리고 그 입에서 조롱과 비아냥거림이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있고 싶습니까? 아니죠. 그냥 입만 열면 누구 뭐 잘못한 거 지적하기 바빠. 흠 찾기 바빠. 입만 열면 누구를 조롱하고 막 그런 말로 막 딱 넘쳐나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옆에 있는 사람들이 떠나게 되죠. 마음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을 잘 관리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잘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농사를 잘 짓는 농부가 때에 따라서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뭐 비료도 주고 하면서 농작물을 잘 키우는 것처럼 마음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필요할 때마다 마음에 좋은 것을 더하고 잡초를 뽑아내듯이 나쁜 것들을 제거합니다. 여러분, 마음은 지금 건강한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걱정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지금 마음 상태가, 여러분의 마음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 아니면 어딘가 고장 나가지고 자꾸 이상한 소리가 삑삑삑 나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지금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여러분 마음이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잘 가꿀 수 있을까? 다행히도 우리 성경, 오늘 성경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에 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지혜자는 이렇게 얘기해. 따라해 봅시다. 우리의 입과, 따라 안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습니다. 우리의 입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발을 잘 관리해야 된다. 뭐랑 뭐랑 뭐요? 우리의 입과 우리의, 그새 까먹었죠? 네, 5초 전에 얘기했는데 우리의 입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발. 그렇죠. 입과 눈과 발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기 위해서 눈과 입과 눈과 발을 잘, 눈에 보이는 것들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 재밌죠? 이게 우리의 마음과 몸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단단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잘 되면 다른 것도 잘 될 가능성이 높은데 하나가 완전히 망가져 버리면 다른 것도 잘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죠. 먼저 우리의 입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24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더러운 말을 피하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 그렇죠. 더러운 말을 피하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가운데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을 조롱하거나 비꼬는 투의 말이 자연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비꼬지 않으면 말을 못하는 사람, 조롱을 섞지 않으면 대화가 진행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언젠가부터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의 문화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문화가 그렇게 말하는 걸 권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텔레비전이나 유튜브나 무슨 영상이나 뭘 보면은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해요. 비꼬고 조롱하죠. 빈정거리죠. 그러면서 그게 재미있는 것, 좋은 것, 인기 있는 것, 인기 있는 것처럼 말하는 법처럼 되어버렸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정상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여러분을 향해서 아유 의진이, 아유 저 참, 네, 뭐 이렇게 얘기하실까 하나님이? 아닐 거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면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때가 있긴 해요. 언제? 상대가 나보다 세 보일 땐 그렇게 안 합니다. 그죠? 언제 우리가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빈정거립니까? 상대가 나보다 약할 것 같을 때, 내가 이렇게 해도 상대가 나한테 보복하지 못할 것 같을 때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요. 굉장히 비열한 태도죠. 근데 이런 태도가 우리의 말하는 방식에 끈적끈적 눌러붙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더러운 말들, 거짓말들이 우리의 입에 달라붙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입에서 그것들을 떼어내지 않으면 여러분의 마음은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잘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 우리의 눈은 어떨까? 우리 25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5절입니다. 시작. 앞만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것에 시선을 두어라. 자, 보면 우리의 눈이 앞만 바라봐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리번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이제 운전면허를 딸 거 아니에요? 운전을 하고 있어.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는데 자꾸, 아직 여러분은 아니 그래 조금 더 여러분에게 와닿는 건, 여러분 아빠가 운전을 하고 있어. <laughs> 여러분이 조수석에 타고 있어요. 고속도로로 달려가고 있는데 시속 100km로 막 달려가고 계신데 아빠가 자꾸 여러분을 봐. 앞으로 안 보고. 그럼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앞 좀 봐, 아빠. 정신 차려. 지금 어디를 보는 거야 하면서 앞을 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겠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다른 데를 쳐다보지 말라는 거예요. 앞을 보라는 거예요. 내가 가고 있는 그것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봐야 할 것을 봐야 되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눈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눈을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의 탐스러움을 부각시켰죠. 야, 이거 진짜 좋아 보이지 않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 말 듣고 자꾸 보고 또 보고 보고 하니까 진짜 좋아 보이는 거예요. 전에는 그냥 아예 안 봤는데 보라고 해서 자꾸 보고 보고 보다 보니까 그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눈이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보게 되면 그렇게 봐야 될 것들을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보지 말아야 될 것들이 점점점 좋아 보이게 되죠. 여러분, 텔레비전을 보세요. 여러분, 유튜브를 보세요. 요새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나오는지 거의 뭐 반쯤 벗고 나오지 않습니까? 잘생긴 남자 연예인들 막 복근 보면서 막 환호해. 오, 만져봐도 돼, 만져봐도 돼 막 그러고 있어요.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온통 눈에 보이는 걸로 사람을 판단하는 게, 평가하는 게 당연한 시대처럼 돼버렸습니다. 우리가 보는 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로만 사람을 평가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그 눈에 통장 잔고가 늘어나는 것만 보고 있어요. 아, 오늘도 이만큼 벌었어. 아, 오늘은 이만큼 벌었어. 야, 내가 오늘 이번 주에 50만 원을 벌었어. 이런 것들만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대학교 간판이, 좋은 성적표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일들만 보는 사람들이 요새 너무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 친구들의 10명 중 한 7명은 다 그런 것만 보고 있을 거예요. 성적, 어떤 대학 들어갈지, 어떻게 해서 내 통장에 돈을 늘릴지, 어떤 비싼 옷을 입을지, 어떤 무슨 뭐 액세서리를 살지. 여러분 친구들 아마 이야기하다 보면 10명 중 한 7명은 다 그런 얘기만 하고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의 눈은 지금 앞을 보지 못하고 이상한 데를 쳐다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시간은 언제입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가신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까? 우린 지금 봐야 될 것들을 잘 보지 않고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마음이 관리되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을 나중엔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 나오는 26절과 27절에 나오는 발과 관련된 이미지도 아주 의미심장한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6절과 27절입니다. 시작. 너의 발걸음을 곧게 하고, 아 잠깐, 이 앞에 있는 친구도 안 읽는데, 자, 마스크를 써서 안 들리는 거죠. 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의 발걸음을 곧게 하고 네 모든 길을 곧게 하여 안전하게 행하라. 곁길로 벗어나지 말고 네 발을 악으로부터 멀리하여라. 우리 쉬운 성경을 보면 발걸음을 곧게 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신중하게 발을 내디더라 이런 뜻이에요. 신중하게 발을 내디더라. 뭔가 행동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고 행동해요. 그리고서 후회하죠. 생각을 안 했으니까. 생각 없이 행동하고 행동 저질러 놓은 그 일 때문에 후회합니다. 일단 사람을 찔러서 죽였어. 아, 그리고 후회된대. 지금 생각하니까. 어쩌려고. 자동차 바퀴에 막 펑크를 내. 나중에 잡혔어. 아, 후회한대 자기가 한 일. 어쩌라는 거야. 생각하기 전에 행동하는 사람, 생각 없이 행동하는 사람, 생각하지 않으니까 뭐가 중요해지냐면 내 기분이 최고로 중요해집니다. 생각하지 않으니까. 내 기분이 그래서 그냥 때렸어. 내 기분이 그래서 망가뜨렸어. 내 감정이 최우선적으로 고려된다는 거예요. 왜 그랬어? 그냥 하고 싶으니까. 이런 대답들을 많이 하죠. 그리고서 후회합니다. 후회할 수밖에 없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 후회했으니까 이제 괜찮아 라는 착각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쩌라고? 네 후회한 거 어쩌라고? 네가 저질러 놓은 일은. 많은 사람들이 그냥 후회하고서 아, 내가 이렇게 후회도 하는 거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나도 썩 괜찮은 사람인데 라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후회하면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후회랑 회개는 다릅니다. 후회는 그냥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아, 이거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잘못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후회입니다. 회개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문제인지를 깨닫고서 돌이키는 거예요. 아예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앞으로. 그게 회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면서 회개했다고 착각하죠. 후회는 감정이지만 회개는 결단이에요. 후회는 100번 해도 사람을 바꿀 수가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들은 후회하고 조금 있다 또 후회하고 조금 있다 또 후회해요. 사람이 안 바뀌니까. 생각 없이 행동하는 게 바뀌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뭐랑 뭐랑 뭐를 잘 지켜야 된다고요? 입과 눈과 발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을 단련하는 방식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죠? 목사님이 지난 한 주 동안 뼈저리게 체험했어요. 몸을 어떻게 단련해야 되느냐? 힘들지만 같은 동작을 반복하면 단련됩니다. 그럼 근육이 커진대요. 맨날 아침마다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더 하셔야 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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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옆에서 이렇게 듣고 있는데 힘들지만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나 너무 힘들어 으악 소리가 나오는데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걸 한 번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글피도 하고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훈련돼요. 몸이 단련돼요. 마음을 단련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특정한 마음을 우리가 반복해서 품게 되면 어느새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익혀져 버려요. 하나의 경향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땅이 있다고 해서 아무데나 다 가는 게 아니에요. 갈 수는 있죠. 근데 사람들은 어디를 가냐면 땅이 이렇게 쫙 펴져 있어도 길이 만들어진 곳으로만 갑니다. 물론 가끔은 이상한 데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걔네들하고 놀면 안 돼요, 여러분. 길이 있으면 사람들은 보통 그쪽으로 가죠. 마찬가지. 우리의 마음에도 마음이 이렇게도 저렇게도 막 될 수 있지만 일단 우리의 마음에 길이 나면 사람들이 이제 그 길대로 마음이 움직여요. 대체로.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 바른 길, 좋은 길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자주 하는지, 우리가 어떤 것을 자주 보는지, 우리가 어떤 행동을 어떤 식으로 즐겨 하는지 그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우리의 마음에 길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그 길을 따라서 우리는 움직이게 돼 있어요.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길을 따라서 가게 되는 거죠. 한번 만들어진 그 길, 한번 만들어진 우리 마음의 그 결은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결에 따라 행동하는 건 쉬워지는데 그 결과 다른 방향으로 행동하는 건 어려워져요. 여러분, 오징어 좋아합니까? 목사님 마른 오징어 되게 좋아하는데 요새 마른 오징어 너무 비싸. 한 마리에 막 2,000원, 3,000원씩 해서 잘 못 먹긴 하는데 오징어를 여러분 찢을 때 오징어가 이렇게 있어. 어떻게 찢습니까? 1번, 2번. 1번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놀면 안 돼. 그 친구랑은 놀면 안 돼. 그 친구는 이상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자, 오징어는 이렇게 찢어야 돼요. 왜? 그게 오징어의 결이에요. 근육이 그렇게 돼 있어. 이렇게 찢으면 쉽게 찢어지는데 이렇게 찢으려고 하면 안 찢어져요. 그죠? 오징어 못 먹어봤니? 아, 그래. 아, 네. 그래. 그런 게 있어요. 네, 오징어라는 생물이 있어요. 네, 걔네들은 이렇게 찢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결이거든요. 결을 따라서 움직이는 건 쉽게 되지만 결의 반대 방향으로 하는 건 잘 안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에 결이 생겨서 우리의 마음이 좋은 길로 만들어지면, 좋은 결이 만들어지면 그대로 행동하는 게 나중엔 쉬워지죠. 그 반대로 행하는 게 어려워 더. 나중에 욕하는 게 어려워질 거예요. 여러분 결을 잘 만들면 여러분 입에서 욕을 내뱉는 게 어려워질 거예요.
근데 그 결이 잘 만들어 있지 않은 사람은 반대가 되겠죠. 큐티가 죽어도 안 돼. 죽어도 안 돼. 왜 안 될까요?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시간을 보내는 방식이 그쪽대로 생기지 않아 먹은 거예요, 지금. 바꾸지 못했기 때문인 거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런 사람들이 큐티 하려면. 그러니까 포기해야 될까? 아니죠. 그럼 더 늦기 전에 빨리 그 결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빨리 그 길을 바꿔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마음의 결을 바른 방향으로 낼 수 있도록 연습해야 됩니다. 오늘 잠언 본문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입에서 더러운 말, 거짓말을 제거해야죠. 우리의 눈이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보지 말고 봐야 할 것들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깨어서 주변을 좀 정리해야 돼요. 주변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내키는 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신중하게 옳은 것을 행할 수 있도록 훈련해야 되는 거죠. 아, 이거 그냥 장난삼아 하는 건데 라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하는 말이 여러분의 마음을 형성할 겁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의 삶을 바꾼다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도 없이 불평했어요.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죠. 자기들은 다 여기서 죽을 거라고. 죽었어요. 그래서 죽을 거라며. 그래서 죽었어요. 그들이 하는 말이 그들의 삶을 형성했다는 거예요. 쉐입, 형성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재미로 긴장을 풀기 위해서 악한 것들에 자꾸 시선을 뺏기고 그것들과 함께 있고 그것들을 오래 생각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이제 그것들을 자연스러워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죠. 황폐해지게 될 겁니다. 우리는 대신에 하나님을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를 덮으셨는지 그런 자리에 자꾸 더 자주 나가야 되는 거죠. 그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자리. 이런 연습들을 충실하게 할 때 우리의 마음에 바른 길이 생깁니다. 여러분, 몸을 아끼듯이 우리의 마음을 아껴야 됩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여러분 통장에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가 아니고 여러분이 무슨 번듯한 학교와 직장에 들어가고 여러분 차가 얼마나 비싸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중요한 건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지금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은 성령님께서 계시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자리이기도 해요. 사탄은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뺏으려고 할 겁니다. 그 마음을 차지해서 그 자리를 사탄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자리로 만들려고 할 겁니다.
여러분, 남을 골탕 먹이는 게 즐겁게 느껴지면 여러분 지금 마음은 이미 정상 상태에서 벗어난 거예요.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원리가 되고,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즐거워지는 사람들을 위한 곳이 천국입니다. 나는 그냥 대충 살다가 천국 가면 마음이 그렇게 변하겠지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그렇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날에 그 문 앞에 섰을 때 그곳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을 지키세요. 지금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방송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여러분도 지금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입과 눈과 발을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